층단발 세팅펌입니다. 일반적인 손상모입니다. 숱이 있는 머리여서 층을 주어 무게감을 줄여주었습니다. 모질에 맞게 약처리하고 보습 등전을 맞추어 주어 푸석함을 줄였습니다. 굵은 컬을 원하시기에 세팅펌으로 디자인했습니다. 방향 잡아 말리기만 해도 컬이 잘 나오네요. 윤기도 좋고 볼륨도 좋은 세팅 웨이브 유지력도 당연히 좋습니다. 열펌은 잘하고 못하고 차이가 있습니다. 시술 받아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